오월 십사일 신선주간 나갑니다. 오늘 금요일이고요. 오늘 최고 덥다고 하는데 벌써부터 얼굴이 빨갛다 지금. 아, 밥도 못 먹고 지금 나와가지고 식혜로 또 때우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 언니는 두 탕을 했어. 그래가지고 나는 가게 다 왔는데 언니가 전화가 왔는 게 어디고 가게 다 왔다 이러니까 나는 캠프 다 와간다 이러는 거야. 왜? 이러니까 아, 한탕 더 하려고 이러는 거야. 언니 안 뛰나? 이러니까 뭐 그래도 요즘 그 물량을 다 못 못 쳐내나 봐요. 그래서 언니한테 계속 도와달라고 얘기는 하는데 나한테는 무서워가지고 전화도 못하는 모양이라. 우리 언니한테는 맨날 좀 도와주세요 하면 전화가 오는 모양이야. 그래가 또 안 됐다 이러면서 좀 뭐 할 수 있을 때 하자 이러면서 또 그렇게 가더라고. 나는 또 가게 막상 오니까 또 못 가겠는 기라. 아이 그래 언니야 조심히 하고 온나 하면서 이랬더니 어제 밤 열 시 반쯤에 끝났더라고. 어이구 하여튼 대단해. 나는 하는 것도 아니라니까. 이 쿠팡 언니들 보면 정말 열심히 하거든요. 나는 세 발의 피도 안 됩니다 진짜. 내보고 다들 뭐 대단하다 하지만 나, 나는 정말 하는 축에도 안 속하거든요. 와, 그 언니들 보고 우리 언니도 등달아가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아, 저러다가 나중에 몸에 무리 오는 거 아닌가 몰라. 우리 언니 몸 아픈 상태에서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거든요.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좀 몸에 맞춰서 너무 무리 없이 했으면 좋겠다 진짜. 자, 일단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얼마나 땀을 흘리면서 할지 한번 가볼게요. 물건 싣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서른두 가구에 사십일곱 개인데 신선이 열세 개뿐이 없어요. 그래서 <laughs> 또 힘이 쫙 빠지더라고. 또 막 싣고 와가지고 바깥에서 하다 보니까 오늘 너무 더우니까 마스크가 다 젖었네. 어, 젖은 줄도 몰랐다. 하도 땀을 흘려가지고 이제 조금 마르네요. 그래서 오늘 두 권역을 받았는데 한 권역에 또 D를 받고 A, B, D를 받았는데 그 여섯 개인가 밖에 없어 신선이. 뭐 C는 어디길래 그거 다 가져가고 그 여섯 개만 딱 딸랑 놔두냐? 참 희한하네. 아니 통인데 왜 신선이 여섯 개 뿐이냐고. 통에서 C만 빠지는데. 그래서 어이가 없더라. 그거 딱 보는 순간에 와 이거 뭐고? 하면서. 그 다른 권역에 또 D를 받았는데 그 D에는 얘보다는 더 있지. 몇 개가 더 있지. 총 합쳐갖고 열세 개니까. 아 정말 힘 빠진다 힘 빠져. 오늘 날도 더운데. 그냥 가구수나 적으면도 몰라. 가구수도 서른두 가구에. 개수가 적으면 요런 날은 좀 빨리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 일반은 또 좀 없습니까? 내가 좀 더 가져가려고. 그랬더니 오늘도 또 일반이 없대요. 어제까지는 계속 백업 구하고 가더만 오늘도 계속 백업을 구했는데 또 일반이 또 없다네. 그러면서 오늘은 이제 여자 관리자가 있더라고. 아, 오늘만 봐주세요. 근데 아, 알겠다 하면서. <laughs> 관리자들이 다 착하긴 착해. 아직까지 좀 때가 더 묻은 것 같아요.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가는가. 아무튼 저는 힘없이 지금 일하러 가고 있습니다요. 첫 번째 배송지 도착했습니다. 두 시 삼십구 분이고요. 자, 지금부터 빨리 하고 올게요. 여긴 지하, 지상에서 하려다가 새로 생긴 아파트인데 지상에는 아무래도 아직 뭐 입주하고 뭐 좀 그런 것도 많고 날도 덥고 지하로 내려왔습니다. 뒤에 받은 데만 열세 가구네. 지금 어, 씨 빼고 거의 통인데 그게 열아홉 가구. 야, 오늘 물량 진짜 여기 물량이 그러네. 여기 물량이. 오늘 또 이거 웹이 이상해요. 목록에 한 가구 남았는데 자꾸 여섯 가구 남았다고 돼 있어요. 계속 안 지워져 이게. 새로 고침해도 그렇고. 웹에는 동그라미는 이제 한 개 남았거든. 그 오늘 웃긴 거 뭔지 알아요? 신선이 열세 개뿐이잖아. 신선 가방이 지금 서른 개도 된다. 와, 징그럽다 징그러워. 차에 지금 꽉 찼거든. 뭔 가방이 그래 많아? 그래 새벽에 많이 갔는가. 오늘 낮에는 영 안 시켰는데. 다섯 시 십팔 분 업무 끝. 웹은 이상해도 완료는 되네. 아, 오늘 현장 백업도 있더만. 가방이 저래 많아가 뭐 하도 못해. 가방 봐라. 와, 징그럽다 징그러워. 저 뒤에까지. 뭔 가방이 미쳤어. 꽉 찼어 꽉 찼어. 산더미야 완전히. 낮에 많이 없을 때 놔주는 건가? 어? 와, 무슨 시선 열세 개뿐인데 가방이 이렇게 많어. 말이 돼? 아, 진짜 너무했다 오늘. 신선 가방이라도 적으면은 아이고 오늘 적은갑다 이래 생각하는데, 와, 진짜 있는 거 보고 안 가져올 수도 없고 오늘 돈이 안 되니 가방이라도 모아야 되겠고. 아, 환장한다 환장해.
오늘 가방 이벤트였으면은 그나마 괜찮았지 싶은데. 아무튼 오늘 다 했습니다. 네, 다들 수고하셨어요. 오늘 정말 더운 날이었는데 그래도 뭐 지하 주차장에 한 두 군데인가 들어가고, 아니, 나 한 군데 들어갔구나. 지하 주차장에 한 군데 들어갔다고 덜 더운 것 같네. 네, 다음 영상에도 뵙겠습니다. 안녕.